안녕하세요. 나는 시민이다 프로젝트를 맡게 된 고윤아, 김주영, 조윤정 조입니다. 심리학과인 고윤아 조원, 기계공학부 김주영 조원, 치의학과 조윤정 조원입니다. 저희의 발표 주제는 가정 내 아동학대 문제로 불안을 겪고 있는 아이들을 보호하는 것입니다. 아동학대에는 신체학대, 정서학대, 성학대, 방임 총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외부에서 받는 학대는 부모님이나 보호자, 상담을 통해 해결이 가능하지만 가정 내에서 일어나게 되면 문제 해결이 쉽지 않습니다. 폭력을 당해도 집을 나와 살기가 어렵고 부모님 두 분 사이가 좋지 않으면 눈치만 봐야 하는 무방비한 상황 속에 있는 아이들을 어떻게 보호할 수 있을지에 대해 논의하기로 하였습니다. 향후 활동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 아이들과 직접 만나거나 오프라인 캠페인을 진행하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을 것 같아 온라인 위주로 활동할 계획입니다. 첫 번째로는 아동학대 인식에 관한 설문조사를 하고, 두 번째로는 아동학대에 관한 정보들을 위주로 카드뉴스를 제작할 것입니다. 또한 아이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익명으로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고, 네 번째로는 아동을 후원하는 팔찌와 배지를 제작하여 후원금을 모금받아 기부할 예정입니다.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